네, 김법성입니다. 십이 번 독해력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을 쓴 스티글리츠는 어, 어, 저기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사람이죠. 어, 여튼 경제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기본적으로 어떤 자유주의에 기반해서 만들어진 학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제학자들은 자유경제, 자유시장을 지지하는 그 기반 위에서, 기반 위에서 어디에 좀 더 방점을 어, 두느냐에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은 학생들한테 막상 읽히면요, 이게 숙명여대 기출문제인데요. 요거 학생들한테 읽히면 정말 제대로 못 읽어요. 네, 깜짝 놀랄 정도로 못 읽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텍스트, 경제에 대한 어, 텍스트라든지 아니면 어, 어, 제시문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한 필자가 하고자 하는 말을 읽어낸다라는 생각을 반드시 하고 텍스트를 읽어야 되는데, 학생들 중에는 막 주어진 정보를 짜집기 해가지고 뭔가 그럴싸하게 만들어내면 그게 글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 글에서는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명료하게 이렇게 딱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제시문 중에 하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장 경제에서 개인은 자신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선택을 한다. 기업들은 이윤 극대화를 하기 위해 선택하고, 그죠? 기업이 나오네요. 기업. 그죠? 기업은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한 선택을 하고, 그죠? 소비자들은, 소비자들은 어, 자신들의 어떤 어, 어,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합리적 선택을 하는 거죠. 그죠? 이를 위해 기업은 소비자들이 원하는 상품을 다른 기업에 비해 낮은 비용으로 사서, 그죠? 비싸게 팔아야 이윤을 얻죠. 그죠? 따라서 시장 경제는 네 가지 기본적인 경제 문제에서 세 가지, 즉 무엇을 생산할 것인가. 그러니까 무엇을 생산해요? 돈 되는 거 생산하죠. 어떻게 생산하죠? 비용을 가장 적게 들여서 생산을 하죠. 그죠? 그리고 이들 의사결정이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가에 대한 해답을 제공한다. 자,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지죠? 이런 의사결정이 가격에 의해서, 시장에 의한 수요와 공급 법칙에 따른 균형 가격에 따르는 방식으로 어때요? 의사결정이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가격을 딱 보면 그 가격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야, 사람들이 이 제품을 얼마나 어느 정도 원하는구나 가 딱 나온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런 것들이 뭘 보장해준다? 경제의 효율성을 보장해준다. 그러니까 시장경제는 네 가지 경제, 시장경제는 네 가지 기본적인 경제 문제 중에서 요 세 가지, 세 가지, 그죠? 세 가지, 요, 요거죠, 요거, 요거. 무엇을 생산할 것인가? 어떻게, 일 번, 그죠? 이 번, 어떤 방식으로 생각할 것인가? 요거에 대한 답은 다 준다는 거야. 근데 나머지 질문, 상품을 누구를 위하여 상품을 생산할 것인가? 요거에 대한 답은 안 준다는 거예요. 요거에 대한 답. 요거에 대한 답은 뭐죠? 요거는 다른 말로 하면 뭐야, 이거는. 예, 번호를 까만색으로 했으니까 우리 까만색으로 합시다. 자, 무엇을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그래서 누구를 위해서 생산할 것인가. 이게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요거 다른 말로 하면 이게 분배죠, 분배. 분배. 즉 시장 경제에서 분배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다. 이 그래서 어, 시장 경제는 왜 성공을 했느냐? 시장 경제가 성공한 이유는 간단해요. 이 네 가지 문제, 무엇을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누구를 위해서, 이 네 가지 문제에 있어서 가장 효율적인 답을 제공해주는 경제 시스템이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그래요. 심지어 분배 문제까지도 자본주의가 가장 효율적으로 분배를 합니다. 다만 그 효율적인 과정에서 분배 격차가 발생할 수는 있죠. 자, 그래서 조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티글리츠는 뭘 이야기한다? 시장경제가 무엇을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누구를 위해서 분배 문제까지, 시장경제 이 네 가지 기본 문제, 이거 여러분 경제학 교과서만 봐도 나와요. 경제고등학교 교과서만 봐도 나온다니까. 요 문제를 해결해 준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시장은 가장 높은 가격에 지불할 수 있는 사람에게 뭘 줘요? 상품을 배분하죠. 배분한다. 이건 뭐예요? 분배죠, 분배. 그러니까 시장경제가 분배 문제를 해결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쭉 넘어가서 따라서 그 분배를 하니까 그들의 지불할 수 있는 어떤 소득 수준에 따라서 분배를 받을 수 있냐 없냐가 결정이 되죠. 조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소득이 낮은 사람들은 생존이 곤란해지거나 자녀를 충분히 먹이고 교육시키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죠. 결국에는 시장 경제가 소득 수, 분배 효율성이 있는데 분배 문제를 해, 효율성을 중요시 여기다 보니까는 소득 수준이 낮은 사람들은 이거 제대로 제대로 분배를 받지 못하는 분배의 불평등의 문제, 양극화의 문제, 빈곤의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정부는 소득 불평등을 완화하기 위한 도움을 제공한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시장 경제에 정부가 개입을 하는 거예요. 뭐? 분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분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래서 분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어때요? 소득 불평등을 완화하기 위한 도움을 제공하죠. 그러나, 그러나는 이러한 수단은 경제적 인센티브를 저해한다. 경제적 인센티브를 저해한다. 이 말이 무슨 뜻이죠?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경제적 동기를 떨어뜨리는 뜻입니다. 복지를 위한 지출이 중요한 안전망을 제공하지만 이를 위한 높은 세금은 근로의욕을 과 저축을 저해한다. 만일 정부가 개인들이 소득 삼분의 일, 삼분의 이를 가져간다면 개인들은 열심히 일하려고 하지 않을 것. 아, 열심히 일해봤자 다 가져가는데 이자 소득에 대해서도 삼분의 일 절반을 가져가면 사람들이 아마 저축하기보다는 더 많이 소비하려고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분배 문제도 누구에게 맡겨야 된다? 시장에게 맡겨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글은 뭘 얘기해요? 시장 경제는 분배 문제도 해결한다. 이것을 정부가 개입하면 예를 들어서 소득 불평등의 문제로 인해서 소득 불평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분배의 불균형을, 불균형을 정부가 인위적으로 개입하면 어떤 문제가 생긴다? 경제적 인센티브, 다른 말로 하면 효율성을 저해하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따라서 분배 문제 또한 시장의 자율에 맡겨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텍스트를 읽을 때는, 텍스트를 읽을 때는 이 글이 진짜 진짜 뭘 말하고자 하는지를 딱 읽어야 돼요. 그래서 앞부분에 이게 단락이 나눠져 있잖아. 이 글을 그 학생들한테 쓰기 시켰을 때, 그 이, 이 제시문에 들어있는 풀 세트 문제를 학생들에게 쓰게 시켰을 때, 이 제시문을 제대로 독해하는 학생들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텍스트를 읽을 때는 그래서 필자가 궁극적으로 말하려는 것. 자, 이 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경제적 인센티브예요. 효율성이에요. 효율성. 효율성. 이 제시문이, 이 개념이 제일 중요해요. 왜? 효율성, 인센티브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글에서는. 따라서 여러분들 텍스트에 있을 때는 텍스트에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를 뽑아내는 능력. 요약을 한다라고 하는 건 뭘 가리키느냐? 쓸데없는 걸 다 버리고 핵심되는 키워드만 딱 뽑아내는 것. 이게 바로 핵심되는 요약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자, 십이 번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